아, 제군들이여, 우리가 모였다. 오늘 뭐 할 거지?
오늘은 개밥 암살을 시도할 것이다.
아, 그런가. 러피님, 오늘 개밥 암살을 하, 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네, 그냥 쟤가 그냥 가면라이더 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죽이고 싶게 생겼더라고요.
네, 지금 방금 예고사진 들었는데 어떤가요, 개밥님?
응?
아!
어, 어머, 실수.
살인 당했는데 어떤가요, 개밥님?
저, 죄송, 저는 불사신.
얘 엉뚱한데 활 꽂힌 것 같다, 어때? 좀만 더 위에 맞자. <laughs>
네, 그럼 오늘 랜덤무기 전쟁 할 거고요. 밑에 노빠님이 한 명 숨어있네요. 내려가 봅시다.
어, 뭐야, 초록색이 있었어? 한국 써서 가면 되잖아, 이 바보들아.
아이, 진짜.
뭐야, 어떻게 때렸어?
으어!
어, 자네.
왜 그러신가요?
볼수록 멋있게 생, 볼수록 멋있게 생겼군.
아니, 마법의 공주!
일로 와봐.
야, 내가 더 멋있어, 임마. 헉!
일로 와봐. 너 저리 가, 저리 가.
공주님, 어디 계세요?
들어가.
얘가 공주라고? 야, 너 개밥한테
<laughs>
으
너한테 써야겠다. 야, 얘 똥 싸고 있는 거야? 아, 아, 냄새, 어우, 냄새, 어우, 썩은 냄새가 나왔네. 어우. 뭔 냄새야?
아! 아, 아까워.
자, 바로 랜덤 무기 전쟁으로 가보죠.
갑자.
네, 오늘 나, 나 뽑는다. 나부터 뽑아, 나부터 뽑아. 나, 나, 나 일빠.
야, 열어줘!
<laughs> 에, 너희들은 내 다 수집품이야.
나 일빠, 나 일빠. 넌 오빠. 응?
그래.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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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부터 뽑는다. 아, 다 뒤, 다 뒤로, 다 뒤로 돌아.
자, 순서 정하자.
자, 순서.
전부 다 뒤로 돌아.
나 이, 나 이.
나 그럼 삼빠.
아, 전부 다 뒤로 돌라고.
네가 만들었는데 왜 네가 이 번이야? 네가 만들었는데 왜 네가 이 번이야?
아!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번, 오 번, 오 번.
어, 잠깐만요. 님들 이거 음반이 아이템 액자 영, 잠깐 끼고 올게요.
야, 아이템 액자가 없는데? 야, 잠깐만, 얘들아, 아이템 액자가 없어.
나 마지막.
소름 돋는.
랑원님, 랑원님, 그, 랑원님 음반 주세요.
아, 여기 음반 뽑은 거 다 넣어.
어?
아, 아, 제가, 제가 다 가져갔어요. 랑원님 거 넣으시, 오케이.
아, 뭐야, 여기 내가 음반 다 해놨는데 누가 다 깨뜨렸어.
뭐야, 이거.
뭐야?
너가 깨뜨렸잖아, 개봐봐. 어디서 속임수는 우리한테 안 걸려.
아, 말파이트.
어, 능력 한 개가 공개됐어.
잠시만요. 왜 제가 가지고 있는, 제가 만든 능력이 없어진 거죠?
괜찮아요.
어, 어.
다시 넣으세요.
아, 이거 살인자였는데.
그냥 없애세요.
이거 스마트 무빙 꺼야 되나?
어, 나 이거였는데, 나 이거였는데 여기 뭐 좋은 거 있어?
어? 쓰면
딱 봐도 세 명이신
아니, 보지
어떻게 할 거야?
것 같은데?
마세요. 보지 마세요. 능력 뽑힌 거 아니면 보지 마세요.
딱 봐도 세 명, 딱 봐도 세 명이신데, 여기?
딱 봐도 죽이길래.
저기요, 제 능력은 없나요?
아니요, 아직 안 뽑, 안 뽑았어.
아, 다시.
다시 뽑아야 돼요.
네, 저선. 예, 아무도 안 보고 있을 때? 잠시만요.
나 맨 마지막.
우리, 우리 뒤에 있는데?
네, 다 보고 있다가, 어머, 어딜 봐요?
야, 이거 하나 빼야 돼. 이거 음반.
왜요? 여섯 개 맞는데요?
아, 맞네. 미안해.
어, 예.
금블럭을 뽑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닥쳐.
<laughs>
자, 어떻게,
아, 개맘 끔찍이 만들었어.
야, 몇 번째요?
어떻게 할까? 내가 뽑지.
번, 두 번째 누구야?
아, 러피님, 러피님.
이제 내가 뽑을게.
아, 이거 개, 개. 아, 개 같은 개맘.
아, 이렇게 끔찍할 순 없어.
네? 왜요?
야, 네 번째 누구야?
아, 그냥 책 수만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일 뽑아. 뭐 보라고.
잠시만요, 이거 왜 시작할 때 무기가 없죠, 개밥님?
뭐 보라고.
그거 원래 무기가 없는 거예요. 아, 잠깐만. 동경스럽다. 내가 이걸 뽑다니.
아, 끔찍하구만. 내가 이런 걸 뽑아보려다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뽑은 사람이 누굴까요?
나보다 쓰레기, 나보다, 나보다 쓰레기 놈 나와.
아, 지금 매율이.
나보다 쓰레기 놈 나와. 제 능력 보면은 못 바꾸죠.
뭔데?
당연하지.
아니, 저 아예 사람을 못 죽이는 능력이거든요.
당연하지.
맞아.
야, 저
이거 이거
오늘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은 두 개입니다.
아니, 아니 이건 그냥 아예 무기 자체가 없어요. 그냥 이 평타 싸움 해야 돼요.
알아서 하세요.
야,
아니, 아니 개밥 능력이 제일로 좋잖아. 아니, 야, 야, 너 피 다냐? 오늘 생명의 신 있나요?
오늘 맞짱 뜰 사람.
자, 바로, 바로 밖으로 나가죠. 바로 밖으로 나가요.
아니, 오늘 생명의 신 있냐고요?
얘들아,
오, 개 빨라.
몰라요.
승우는 끄자.
오호호호.
얘들아, 승우는,
몰라요. 저도 다 까먹었어요. 몰라요.
승우는 끄자.
안 해? 겁나 빨라, 이거 겁나 빨라, 개 빨라.
승우는 끄자.
아니,
야, 이거, 이거, 숨 꺼?
어.
어, 숨고. 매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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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울님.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치즈를 걸리라고.
네.
그걸로 저, 검으로 한번 저 때려봐요.
나랑 손싸움할 사람.
아, 씨.
범이요.
아, 열받아.
어, 너 나랑.
나랑 손싸움할 사람.
자, 데미지 안 달아요. 대신 안 움직여요.
덤벼, 덤벼.
잠시만, 저 퍼블 시켜, 저 퍼블 시켜주실 분 있나요?
나 손싸움 덤벼.
아, 잠깐만요. Kill time, kill time 사십오 분.
어, 나,
안녕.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다 끊어, 스캅.
아니, 아니, 잠깐만요, 님들.
왜?
에?
생명의 신 없다고요?
자, 궁금한 능력은 저에게 전화해주세요.
바로 전화.
각자 다 스캅 끊으세요.
네.
뾰로롱.
아, 튕겼어. 아빠.
나 지금 오십일 퍼센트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네 마음에 드는군.
자네 무슨 능력인가?
응?
나?
자네 왜 안 들어와?
어.
나는, 나는 갑옷의 능력이다.
자, 내가 오란 곳으로 지금 당장 일 분 안에 뛰어와라.
어디지?
마인고 옥상으로 오거라.
<laughs> 일 분에 뛰어가려고?
응.
그건 좀 무리인 듯 하다.
아니야, 일 분 안에 올 수 있을 거야.
지금 참, 참새형이 지금 내 옆에 있어. 그냥 말해도 돼.
오늘 엄청 좋은 능력 걸렸네.
나 신발이 너무 빨라. 마인고,
좋은 능력, 좋은 능력 걸렸다고?
어, 엄청 좋아.
러피씨, 러피씨가 나한테 전화를 걸었어.
엄청나게 좋은 능력.
나도 러피씨가 나한테 전화하는데 내가 그냥 끊고 너한테 받았어.
나도, 나도.
얘, 얘 오늘 일 등 할 수도 있어.
스무댐? <laughs> 찐따냐?
<laughs>
얘가 잘, 잘만 하면 얘가 일 등 할 수도 있는 능력이야.
나 또 안 받.
마인고 옥상으로 일 분 안에 뛰어오라 그랬다. 내가 분명 사십일 분에 말을, 해- 어, 그렇지.
엄청나게
자, 자네는, 어, 무기가 있는가?
난 절대, 나, 아니요, 없습니다.
나는 이 구속의 검이 있다네.
전 절대로 안 죽는 무기가 있습니다.
뭔데?
다이아 갑바 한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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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나 이거 내구도가 너무 심하게 달아.
더 떼어보쇼.
자, 일단 이거 같이, 같이 다니는.
한 대만 때려보래. 한 대 때려봐.
전 하나도 안 아픕니다.
자, 구속의 검, 푹! 움직여봐.
움직일 순 없지만 하나도 안 아픕니다.
그렇구만.
니가 이제 무기만 얻으면 니는 최, 최고의
일로 오게 자네.
나 무기만 얻으면 이기는데.
사람이 되나.
일단은, 일단 내가 죽여야 할 사람이 개밥일 것 같아.
왜 방,
개밥이가 무기 있지, 지금.
음, 몰라요. 방송방에 전화 오는데 지금?
방송방에서? 나한테 왜 안 오냐? 오! 자네 여기서 떨어질 수 있는가?
전 여기서, 전 여기서 떨어져도 안 죽어요.
왜?
왜냐? 안 죽기 때문이지.
헐? 어! 오, 예. 자, 우리 어디로 갈까? 난 이속이 엄청 빠르지.
난 스마트 무빙을 쓰지.
나 스마트 무빙을 쓰지. 자, 일단 우리 생명의 신이 없지, 이번에는.
모르겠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를 따라와 보게, 자네.
개밥을
무기가 하나밖에 없는 건가?
하고 싶은 능력으로 전화 걸라 했잖아.
알아. 그래도 그런 거는 안 돼.
아, 스물을 너무 오래 했다 안 했더니.
어, 예. 어, 어, 어. 자, 생명의 신의 위치를 알아야 돼. 일단 일로 와봐. 아주 느리구만.
뭔 말이야.
자, 여기 한번.
어?
어, 여기 문이 열려있다.
죽여. <laughs> 왜 죽여? 야, 전화, 전화, 전, 전화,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딱 킬 타임 된다.
전화 해보자.
얘 금블럭 아니야?
응, 맞아.
럽-
<laughs> 아, 내가 러피 들어오면 말해줄게. 러피, 러피의 능력, 부활할 수 있는 책이다.
개밥 진짜 족쳐버리고 싶다.
이 능력에 걸리면 부활할 수 있다. 다 한, 단 아무도 모른다.
아, 금블럭이네. 금블럭이네.
이거, 야, 내가 가지고 있는 템 이거 말고 없어.
그거 내가 두 번 죽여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같이 몰려다녀갖고 개밥을 죽이는 게 어떨까?
아, 안 해, 안 해. 아, 총, 총, 총 세 번 부활인데 지금 나 안 해, 안 해. 아, 짜, 아니, 걔만 그 띠, 신똥땅똥 같은 놈.
야, 러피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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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피사.
야, 나 튕겼어, 나 튕겼어.
끼었어, 낑겼어.
<laughs>
이거 어떻게
야, 러, 야, 나 개밥한테 전화 와.
아, 나, 나갔다 올게.
아이, 끊어, 끊어, 개밥이 끊어.
아니, 어, 아니, 야, 야, 야.
일단, 일단은 우리가 얘 러핏이 그거 해줘야 돼.
저 갑옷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진짜, 레알?
보호해줘야 돼.
야, 오늘 다섯, 몇 명이 사냐?
얘
아, 노빠병이. 아, 아, 왜?
개밥이가 나한테 전화를 걸지만 난 끊었다.
아, 아니, 나 있는 거 이거 말고 없다고.
나도 요거밖에 없어. 내가 지금 있는 거랑.
어디냐고 물어봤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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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진짜 맛있어.
있는 거, 있는 거밖에 없어.
에이.
갑옷 줘봐, 갑옷 줘봐.
난 저항의 갑옷 이십일.
뭔데? 너 줘봐, 너.
근데, 근데 개밥이가,
아니, 그거 한 칸도 안 달잖아.
개밥이가 갑옷이 엄청 단단하거든?
아, 미안, 미안. 아니, 씨.
개밥이가 갑옷이 엄청 단단해요, 님들아. 어떻게 죽일래? 무기,
야, 녹밥형, 녹밥형, 녹밥형. 아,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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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화 걸어놓고 죽여.
응?
오빠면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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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빠면 초대.
어, 어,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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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위험하다. 저 때려, 때려, 때려. 똑같, 똑같, 똑같.
아!
아, 여보세요.
죽여, 죽여, 죽여.
어,
자, 나,
여보세요.
여보,
저 너 붙어서 세피할게요.
어, 어, 어.
피 안 다는 것 같은데?
어, 여보세요.
피 안 달아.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뭐야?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누가 튕겼어.
어, 뭐야, 이거.
뭐냐?
죽어라, 노밥!
안녕하고 잘 가세요.
죽어라, 노밥!
덤벼라, 녹밥.
죽어라, 노밥!
야, 내가 알기로 쩌영, 쩌영, 쩌영.
아!
잠깐, 나 마크가 이상해. 뭐야? 헐. 나 마크 안 된다.
아니, 아니, 좀 도와주라고.
여기 스무스, 저 스무스시 안 되거든요, 계속?
나 마크 안 돼. 되네.
아!
<laughs> 랑원, 랑원 연마하다가 끊겼어.
살려줘!
아니, 스무스면 안 된다고.
왜요?
아, 스무 써도 돼.
안 된다 했어. 아니, 못 쓰는 사람도 있잖아.
아니, 그, 시작 전에 깔고라 했었는데?
갔어.
대체적으로 형이 못 쓴다고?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죽어라.
잠깐, 잠깐, 나 평,
<laughs> 죽여. 빨리, 빨리, 낑겼다, 낑겼다, 낑겼다.
야, 나 개밥이 전화 막.
죽어라.
아니, 니들 전화, 전화 걸고 하는 거 어딨어.
죽어라.
전화 걸고 죽이죠. 어, 전화 안 걸고 죽여요? 야비하게? 어, 용암, 용암, 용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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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도 안 아픈데?
야, 용암에 태워, 용암에 태워, 용암에 태워. 태워, 태워, 태워.
형! <laughs> 자기가 자기 용암, 자기가 자기 용암한테 죽었어.
빨리, 야, 아이템 없어!
<laughs> 같이 죽었다.
네, 제 능력, 제 능력 한 번 부활했습니다.
우리한테 죽,
부활 두 번 남았습니다. 랑원님, 저 이렇게 능력을 써, 능력 쓰는 건데요.
어, 나 하나도 안 아파, 지금.
근데 저 지금 한 번 부활한 거거든요, 이게.
어.
저주할 거야.
어, 뭐야, 야, 너 내 능력 알잖아. 어. 랑원님, 아, 그, 아이템 안 나왔죠?
어. 와, 있어. 고급.
와인의 성질. 와인성. <laughs> 녹밥님 다 무시고 해. 해봐. 이, 어, 노래기.
나도 그럼 이만 여기서 해산하겠다.
아니, 아니, 랑원님 능력 그거예요, 진짜?
응.
정말 부럽다.
난 용암 맞아도 안 죽어.
그거, 그거, 그거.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그거, 그거, 아예 피 안 달잖아요.
응.
그거 데미지 아까, 아까 실험해봤는데 십만짜리로 달아도 안 죽던데?
십만짜리 하면 깨져, 갑옷이.
아니, 그거 들고 있으면 저항 걸려서 안 죽어요.
어, 그래, 시, 입을게.
진짜.
입었어.
아, 네, 그거 계속 입어주세요. 입어주세요. 갑옷 깨지, 갑옷 깨지, 네.
냉. 그건 난 이걸로 때릴게, 여기 와봐.
네? 그거 제 건데.
<laughs>
그럼 바이.
안 돼. 내가 너 놓칠 거 같냐?
깨밥 줘. 어, 막, 랑원님 죽여. 음, 랑원님 튀어, 랑원님 튀어.
어, 야, 저기, 저기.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걱정 마. 아!
어, 야, 독금 뭔데?
잠깐만요, 저 러피한테 티피 좀 할게요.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네, 노프 떴어. <laughs> 노프 떴어.
나도 너 붙었어. 러피다, 우리 어떡해. 우리 여기서 출발점이야.
노프 떴어. 백치죠. 어, 뭐야, 백, 백이 안 돼. 개, 개밥이한테 티피하고 튀어.
로프.
아, 야, 팬게임, 이거 뭐야.
뛰어.
예. 팬게임. 아니, 팬게임이 한 대 맞으면 안 돼요.
새끼 아니야, 메율이야.
메이오리, 그니까 메이오리 한 대 맞으면 안 돼요. 죽어도 못 움직이거든요, 구속 걸려서.
어, 나 절대로 죽지 않는다. 죽여봐라.
대신 갑옷이 깨지지. 개밥 때려, 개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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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일부러 노프 걸리게 해야 돼. 네, 난 은밀하게 부활. 나 부활 한 번 남았다, 이제. 랑원님, 전 뭐, 어떤, 어, 뭐야, 나 왜 플라이야.
난 절대로 죽지 않지. 난 절대로 죽지 않지.
아, 근데 통화 안 하고 죽이면 안 되지 않아요? 어이. 이명.
두 명으로 해, 그냥. 와! 디피 메율.
아, 두 명 남았을 때래, 두 명 남았을 때. 개밥이 저거 내 능력 팔아먹을 것 같은데, 메유리한테. 어째, 라온님.
어?
라온님?
어?
잊었어요?
아니?
어디에요?
<laughs> 니가, 니가 버린 거야.
뭐예요, 뭐예요? 랑원님 뭔데요?
<laughs>
<laughs> 개밥이 무기 버렸어요?
야, 도개검 버렸어, 도개검.
어, 랑원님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 랑원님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 노프예요?
<laughs>
랑원님 그거 저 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네? 제발요. 진짜 저걸로 개밥 족치, 족치고 싶어요.
너가 저지른 짓이야.
랑원님 어디 계세요? 제발. 사랑해요. 솔직히 말이 아니에요.
잘 살아봐.
근데 이번에 그거 없나 보네, 그 번개. <laughs> 그냥. 아, 랑원님, 랑원님, 랑원님.
어, 어.
그거 두 개검 저 주시면 안 돼요? 저 평생 랑원님 떠받들면서 살겠습니다.
죽였어.
<laughs> 개밥 존나 불쌍하네.
여보세요.
랑원님 너무 사기 아니에요?
왜? 네가 만들었어.
<laughs>
그럼 뽀뽀.
라온님, 랑원님 분량 좀 늘려요.
어? 어. 음. 줬어. 깨밥이야 통화하고 왔어. 아, 러피 때문에 이걸 선사하겠대. 어디로 오게라.
여보세요, 랑원님 어디 계세요?
나 지금 마인고 맥도날드 앞이네.
떨어졌죠?
맥도날드란다. 그 마인고, 마인고 육교 앞, 씨지브이 앞.
마켓. 아, 씨지브이 저쪽. 네, 저 씨지브이 앞인데요.
어, 저기 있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거 내가 이제 걔를 죽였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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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때리라고요, 또?
<laughs> 나 무기가 얘가 바뀌었어.
음.
우리 그러면 이제 메이어이들, 아, 노밥이 전화, 노밥이 가서 전화해보자.
그냥 오빠병 두고 메어리 운동장?
여보세요?
뭐지?
당신을 죽이러 왔다, 우리는.
난 이미 죽어있다.
죽었다니까요, 이미.
아, 맞다, 죽었지.
잠깐, 그 랑, 아니 잠깐만요. 녹바님 그거 자연사잖아요.
그렇지.
부활 아니에요?
어, 그럼 부활이지, 형.
어, 그렇군.
하지만 형은 템이 없어.
대신 아이템이 없어요.
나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
네, 그러니까 살았는데 아이템이 없다니까요.
아, 나 그냥 자살할래.
<laughs> 알겠어. <laughs>
그냥 그냥 부활 부활을 택하지 않는 걸로.
아, 난 이미 죽어있어.
어, 개밥이야 같이 애토를 준비하시게.
랑원님, 저 랑원님, 랑원님, 제가 제가 팬캠이 죽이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한 번만
아니, 내가 죽이겠어. 그래, 너가 죽여봐. 갔다 와.
가입하고 오겠습니다.
괜히 준 거 같은데.
봄바이야, 봄바, 봄바, 봄바이야. 아, 나는 어떻게 했지? 무기를? 랄랄랄랄랄랄랄랄. 가면 안 된대. 아, 전화할래. 옆에 이거 안 될 것 같아. 음. 음, 나 구경하러 가야지. 어디 있을까? 여보세요, 지금 어딥니까? 어? 어디냐, 지금?
저, 저, 저 지금 마인크래프트 유그입니다. 저 지금 최대한 무능력인 척 하고 있고요. 어디야? 덤벼. 덤벼. 왼손한테 질 것 같아? 뭐 내가 뭐 내가 샌드백만 백 번 좀 보여드려요? 아 이거 아
으아!
어?
야, 러프사, 너 점프해봐. 여기, 여기서 점프해봐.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계속 점프해봐.
이런 거죠.
여기 앞을 보고. 어, 어, 올라가라, 러피사.
뭐 하세요?
왜 안 올라가?
오!
올라갔다.
반칸 달았어요.
난 한 칸도 안 달았어.
아, 잠깐, 매운, 매운 스카이프.
전화 온다, 전화 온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네네.
뭐야?
러피가 지금 메유리한테 살인 청부, 살인 청, 어, 뭐야, 예고 살인을 보냈어.
예고 사진을 보냈어요. 제가 이제 곧 그 뭐였더라? 그 그거 뭐였더라?
다들 어디야?
러피씨한테 전화해, 빨라.
아니, 다들 어디요? 잠깐 다로.
나, 나 지금 그 씨지브이 앞. 러피씨 여기 초대할게. 개봐봐, 너는 가, 나가 있어라.
네.
메유라. 메유, 어? 뭐야, 갑옷 깨는 거? 잠깐만, 내 갑옷을 깬다고?
아, 여보세요.
응. 메유리가 여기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졌어.
메유라. 맨손한테 질 것 같아?
어, 메유리 들었다.
여보세요?
메유리 왔다.
내가, 내가 뭐 샌드백만 백 번 넘게 후들긴 건 사실이지만 맨손한테 질 것 같진 않잖아. 그래도 너 무기 있잖아.
어, 무기 있긴 해.
지당 지금 뭐 입고 있는 갑옷도 없어. 어.
근데 나를 죽이려는 거야, 갑자기.
난 맨손으로도 너 이길 자신이 있는 거지. 덤벼.
그냥 죽여.
질것 같, 질것 같지?
아니?
덤벼.
어디냐고, 어디냐고 물어봐.
나 아닌 것 같아.
니 혼자 올 거 맞아?
나, 어, 나 혼자. 아, 랑원님 가 있어요. 나 혼자요.
몰라. 잠깐, 나 아직 피가, 어, 야, 갑옷 입는 클래스 지렸고.
네.
아, 거미줄 뭐야? 아씨.
와, 진짜 개빠르네. 기어, 기어 투, 기어 세컨드 아니야?
아씨, 도구금 얘가 왜 갖고 있냐?
대박이가 좋은 건 알지?
저렇게.
니 왜 갖고 있어, 그거?
글쎄, 왜 갖고 있을까? 응? 되게 궁금하지? 아, 덤벼.
개밥 죽였냐?
야, 당연하지. 개밥 죽은 지가 언젠데. 아, 야, 나, 야, 야, 나 손가락 아프다.
어, 개밥 어떻게 죽였어?
개밥? 아,
응.
정확히 내가, 정확히 내가 죽였다.
요렇게 저렇게 하는데.
<laughs> 정확히 내가 죽였다.
근데 랑원이 왜? 랑원이도 죽었어?
당연하지? 당연히 아니지.
아니야, 난 살아있어.
야, 아직도 이해 안, 이해 안 가? 내 철갑바를 봐봐.
철갑박에 녹박 거잖아.
<laughs> 또 뭔 소리 하냐, 쟤는.
맞지 않아?
끼지 마.